안녕하세요. 세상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에서 꿈에 대해 이야기할 유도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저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제 꿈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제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럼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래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생각은 긍정적인 생각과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나 자신을 사랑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저는 얼마 전 자가격리를 해야 했습니다. 자가격리를 하면서 집에만 있는 것이 답답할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만들기, 영화 보기 등을 할 수 있어 더 좋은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지요. 그런 작은 생각 차이로 자가격리 기간 동안 엄마, 동생과 함께 보고 싶었던 영화도 보고 미니어처 만들기로 동생에게 좋은 추억거리도 만들어 주었지요. 동생과 함께한 시간은 저도 즐거웠지요. 자가격리 기간 동안 긍정적인 생각 하나로 행복하게 기억되는 십오 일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긍정적인 생각과 나 자신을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